성령님, 성령님, 오늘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수님 함께 해주시고 이 구원의 뜻을 잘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 모습을 깨닫게 해주시고 목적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만 영광 올립니다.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 전서 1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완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에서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힘을 낸다는 것입니다. 허리띠를 안 하면 힘이 안 나는 거와 똑같아요. 허리띠를 해야 뭔가를 할 때 힘이 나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것은 그만큼 마음을 굳건히 하고 주만 바라보고 정말 이 세상의 유혹 다 뿌리치고 물리치고 마음을 굳세게, 믿음을 굳세게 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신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그 재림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고 나아가야 됩니다. 사리사욕 다 버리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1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한 손을 들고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김새를 결코 보시지 않으십니다. 무엇을 보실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위를 보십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아버지께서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심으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지 말고 우리의 감정도 세상에 매여 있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의 뜻으로 딱 누르고 딱 커버하고 세상에 인해 감정이 요동치지 않아야 됩니다. 스킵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우리 이 세상의 삶은 나그네의 삶입니다. 본향이 아니에요. 오직 본향은 천국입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이고 천국이 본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는 이 세상, 이 세상에 매여 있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은 영원한 삶을 영위하기 이전에 잠시 거쳐 지나가는 삶에 불과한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물론 잠시 거쳐 지나가는 삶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나는 배우자, 부모, 자녀도 다 같이 본향인 천국에서 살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거할 것처럼 또는 안 죽을 것처럼 안일하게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두려움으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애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야 애 많이 썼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얼마나 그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막 기쁘고 힘이 나겠습니까? 따라서 내 감정을 이제 이 세상에 살 때는 하나님의 뜻으로 누르고 버리고 또 아예 잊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 요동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 단단히 붙잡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 235장입니다. 235장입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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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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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로 영원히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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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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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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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아멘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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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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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감사합니다. 아.